내 돈 2억으로 5년 뒤에 서울 아파트를 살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는 그냥 꿈 같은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표 한 장으로 5년 뒤 내 통장에 얼마가 찍힐지, 서울 입성이 가능한지 단번에 알 수 있습니다. 숫자로 진짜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금 2억이 있고 1년에 3,600만 원씩 모을 수 있다. 예적금에만 넣으면 5년 뒤 3억 7,200만 원이 됩니다. 10%씩 수익을 낸다면 5억 500만 원이 되죠. 1분 만에 5년, 10년 뒤 내 인생을 미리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10억 원입니다. 즉 서울에서 중간 정도 아파트를 대출 없이 사려면 10억이 필요하죠. 그럼 5년 뒤에도 10억이면 살 수 있을까요? 안 됩니다. 공급 부족, 돈 풀기, 금리 인하 등을 감안하면 10억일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저는 10억 아파트가 평균 3에서 7% 사이로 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매년 5%씩만 올라도 5년 뒤에는 12억 7천만 원이 됩니다. 5년 동안 총 27% 오르는 셈이죠. 그렇다고 12억 7천만 원 전부를 내 돈으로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출 6억을 활용하면 내 돈은 6억 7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지금 2억이 있다면 앞으로 5년 동안 4억 7천만 원을 더 모아야 됩니다. 물론 대출 6억은 너무 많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습니다. 아닙니다. 5년 뒤 6억은 오히려 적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제도상 6억으로 막혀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 실제로는 더 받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는 부동산이 이렇게 비싼데 앞으로 떨어질 거다 라고 하는 분도 있는데요. 세상을 당위성의 시각으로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욕한다고 집값이 떨어지지는 않거든요. 물가와 인플레이션을 전혀 모르고 하는 얘기입니다. 물가는 10년마다 거의 2배씩 오르는데요. 김밥 가격도 10년마다 2배씩 올랐습니다. 연 7% 오른 셈인데 이 말은 내가 연에 7% 수익을 못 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뒤로 밀리고 있는 겁니다. 이게 정말 무서운 얘기거든요. 예를 들어 현재 6억이라는 돈은 대략 5년 뒤엔 체감가치가 4억 5천 정도, 10년 뒤에는 지금 3억 원 느낌인 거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인플레이션을 잘 아시는 겁니다. 물론 상황이 계속 바뀌는데 이런 계산이 의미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산의 목적은 정확한 예측이 아니라 내 위치와 목표까지의 거리를 가늠해 보는 겁니다. 운전할 때도 길이 막히면 다른 길로 갈 수 있잖아요. 그렇다고 내비 없이 가진 않죠. 시트 계산은 내비게이션과 같습니다. 상황이 변하면 숫자만 바꾸면 되고 중요한 건 방향을 잃지 않는 겁니다. 참고로 이 계산 시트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각자 금액을 입력해 보시고 내가 사고 싶은 집을 목표로 설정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얼마 벌어야 하는지, 수익률은 얼마가 필요한지 바로 감이 오실 겁니다. 현금 2억 3천만 원이 있고 월 300씩 모을 수 있는 신혼부부가 있습니다. 요즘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5년 뒤에 이 아파트를 사보겠습니다. 강동구에 있는 고덕 리엔파크인데요. 5호선 역세권에 초중학교를 모두 품고 있는 서울에서 중간 정도 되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를 사려면 5년 뒤에 내 돈이 6억 7천이 있어야 합니다. 먼저 저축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2억 3천만 원에 매년 3,600만 원씩 연 2% 예적금에 넣으면 5년 뒤 4억 500만 원이 됩니다. 저축만으로는 불가능합니다. 문제는 시간이 갈수록 이 격차가 더 벌어진다는 겁니다. 아무리 아끼고 돈을 모아도 집값 상승 속도가 저축보다 더 빠르기 때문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수익률을 높이거나 저축을 늘리거나 아니면 둘 다 하는 겁니다. 투자는 필수로 해야 됩니다. 돈은 얼음과 같거든요. 통장에 있는 돈은 시간이 갈수록 녹아 없어집니다. 반면 돈을 자산 창고에 넣어두면 알아서 성을 짓습니다. 돈이 스스로 불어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수익률을 2%에서 15%로 높이면 5년 뒤 내 자산은 6억 7천에 도달합니다. 대출 6억을 받으면 집을 살 수 있죠. 근데 15% 수익률이 가능할까요? 투자 공부를 제대로 하면 연 7에서 10% 정도 수익률은 누구나 가능합니다. 실제로 코스피나 미국 주식의 장기 평균 수익률이 10% 정도입니다. 하지만 15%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이건 전문 투자자이거나 부동산처럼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는 분야에서만 가능한 영역이죠. 예를 들어 내 돈 2억으로 6억짜리 집을 사서 8억이 되면 수익률은 무려 100%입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의 힘입니다. 하지만 실력과 경험 없이 레버리지를 쓰면 위험합니다. 까딱 잘못하면 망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군가 쉽게 번다라고 말하면 둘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기꾼이거나 사기꾼이 될 사람입니다. 만약 내가 주식이나 코인을 특출나게 잘하면 그걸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빠르고 안전하게 부자가 되고 싶다면 실물 자산, 그 중에서도 부동산에 집중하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서울이 아니어도 경기도나 지방 핵심지는 여전히 기회가 있습니다. 1가구 1주택 비과세 혜택은 정말 크니 꼭 누리시기 바랍니다.
무주택은 리스크가 너무 크거든요. 집을 산 뒤에 ETF나 비트코인을 모아가셔도 괜찮습니다. 결론적으로 전문 투자자라면 15% 수익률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 투자 공부하면 7에서 10%가 현실적입니다. 문제는 집값도 오르기 때문에 10% 수익률로는 목표 달성까지 14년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투자는 필수로 하고 동시에 저축을 늘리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저축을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뿐입니다. 소득을 늘리거나 지출을 줄이거나. 투자는 확률 게임이라 언제 수익이 터질지는 알 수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데 투자는 매년 일정하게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그날이 오면 단번에 크게 버는 겁니다. 저는 올 초부터 코스피를 사야 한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코스피를 추천했을 때 코스피는 끝났다며 댓글에는 거의 욕이 달렸습니다. 저는 말로만 한 게 아니라 실제로 제 돈을 투자했고요. 그 결과 현재 40% 정도 수익 중입니다. 하지만 주식보다는 집을 먼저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은 레버리지를 쓰면서도 장기적으로 안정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집으로 15% 이상 수익률을 낼 수 있을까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가격이 저평가된 곳에 집을 사면 집값 상승과 레버리지가 합쳐져 높은 수익률을 만듭니다. 지금은 수도권, 지방 모두 가격 자체가 싼 곳이 많습니다. 혹시라도 집 샀다가 2천만 원 떨어지면 어쩌죠? 라는 식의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변동성을 피하는 게 오히려 가장 큰 실수입니다. 내 인생의 변동성을 2천만 원으로 제한하지 마세요. 미래에도 확실하게 가난해지거든요. 변동성은 좋은 겁니다. 집은 구명조끼 같은 자산이고요. 뭔가 잘못됐을 때 집이 없으면 인생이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월급도 잘 나오고 괜찮은데요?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안정적인 월급에 취해 있으면 서서히 죽을 겁니다. 냄비 속 개구리처럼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죽어갈 겁니다. 정리하면 2억으로 5년 뒤 10억 집을 사려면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첫 번째, 반드시 투자를 해야 합니다. 현실적인 목표는 7에서 10%입니다. 두 번째, 저축을 늘려야 됩니다. 소득을 늘리고 절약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주택자라면 집을 먼저 사시기 바랍니다. 레버리지를 활용한 부동산 투자는 보통 사람이 최고의 수익을 냅니다. 그리고 인생의 하방을 막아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가 드린 얘기가 특별한 사람만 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내 상황에 맞게 저축하고 투자 공부해서 수익률을 올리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지난 5년간 자산이 얼마나 늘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게 바로 지난 5년간의 내 성적표입니다. 손해가 무서워서 혹은 가만히 있던 그 시간 동안 누군가는 똑같이 시작해서 서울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족을 지킬 수 있는 돈과 시간의 자유를 얻었습니다. 돈이 없으면 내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할 수 있는 것만 찾게 되거든요. 나는 모은 돈이 얼마 없어서 안 될 것 같아. 저축 금액이 너무 작아서 의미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도 그 마음 잘 압니다. 저 역시 10년 전에는 모은 돈은커녕 마이너스 인생이었으니까요. 중요한 건 당장 금액이 아니라 방향입니다. 자산을 사고 저축을 늘리는 구조를 만들면 결국 원하는 것을 쟁취하게 됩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 하는 방법 모르는 분 없잖아요. 적게 먹고 운동하면 됩니다. 돈 버는 것도 똑같습니다. 적게 쓰고 많이 벌면 됩니다. 앞으로 5년 뒤에 또 청구서가 날아올 겁니다. 그때 후회하지 않으려면 1순위는 집입니다. 집 먼저 사고 남은 월급으로 ETF와 비트코인을 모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나온 시트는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두시면 투자 관련 돈 되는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잃지 않을 수 있는 자산을 반드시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여러분의 모든 선택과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